췌장염은 소화효소와 인슐린을 분비하는 중요한 장기인 췌장의 염증이 발생하는 질환이에요. 대부분 급성 췌장염에 걸리는데 이는 일시적인 상태로 보통 며칠 만에 나을 수 있지만 간혹 치명적인 상태까지 갈 수도 있어요. 급성 췌장염이 반복되면 만성 췌장염이 되는데 이는 장기간 진행되는 질환으로 결국 췌장의 영구적인 손상과 섬유화를 야기해 췌장의 기능을 상실할 수도 있어요. 췌장염의 주된 증상은 등까지 퍼지는 느낌의 복통이며 이 밖에 급성 췌장염의 증상으로 구역, 구토, 빈맥, 빈호흡, 발열 등이 있고 만성 췌장염의 증상으로는 소화불량, 식욕부진, 체중 감소, 지방변, 저혈압 등이 나타날 수 있어요. 급성 췌장염이 증세가 더 심하고 만성 췌장염은 통증의 중증도가 다양하며 간헐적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통증은 반드시 누울 때, 운동, 기침, 과식 등의 경우 더 심해지지만 소식할 때 또는 반드시 앉거나 몸을 앞으로 내밀거나 공 모양으로 할 때 통증이 완화될 수 있어요. 가장 흔한 췌장염의 원인은 담석과 과음이에요. 담낭에 저장되어 있던 담즙을 소장으로 운반하는 총담관과 췌장에서 만들어진 소화효소를 소장으로 운반하는 췌장관이 같은 소장 입구에서 만나는데 담석이 이 접합점을 막으면 췌장관의 소화효소가 췌장에 갇히고 막힌 뒷부분의 압력이 높아지며 췌장에 갇힌 소화효소가 활성화되어 췌장의 염증을 초래해요. 과음은 혈액 내 해로운 부산물을 만들어 췌장의 염증을 야기할 수 있어요. 이 밖에 감염, 자가면역 질환, 유전성 췌장염, 낭포성 섬유화의 합병증, 고중성 지방, 고칼슘 혈증, 울혈, 췌장암, 췌장에 자극이 되는 약물이나 상해 등도 췌장염의 원인이 될 수 있으며 또한 비만, 당뇨, 가족력 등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어요. 췌장염의 합병증으로는 심부전, 호흡장애, 패혈증, 가성낭종, 영양결핍, 당뇨, 저혈당증, 고혈당증, 만성통증, 췌장암 등이 발생할 수 있어요. 진단으로는 혈액 내 췌장효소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 혈액검사, 췌장 상태 확인의 초음파, CT 검사 및 MRI 검사, 담관과 췌장관의 상태 확인에 내시경 초음파, 자기공명 쓸개이자 조영술 및 내시경 역행성 쓸개이자 조영술, 과잉지방 검사에 대변 검사 등으로 췌장염을 확인할 수 있어요. 치료는 췌장염의 유형과 중등도에 따라 다른데 급성 췌장염은 탈수 예방을 위한 정맥주사 수액, 필요한 경우 비경구 영양 섭취, 진통제, 내시경역 행성 쓸개이자 조영술과 복강경 담석 제거술로 담석 제거, 항생제 등의 치료를 시행할 수 있고, 만성 췌장염의 치료로는 통증 완화를 위한 진통제, 췌장효소 보충제, 금연, 금주, 췌장절제술 등을 권장하고 있어요.